그래, 브론이네, 브론이.
2경기 2쿼터.
나이스. 아, 처음 던졌다.
그치.
좀 써야 되는데 안 써고. 미들에서 좋은데.
뛰어! 뛰어! 엄마 점프력으로 진 거 아니야? 아니 어디요 빈대. 뭐라 그래야 되냐 그럼.
10초!
야 그럼 잘한다는 얘기 해도 돼?
5초! 얘기해주지 마.
좋아하지 말래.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양팀 자기가 알아서 봐야 돼. 이제 잘하는 거 위주로 얘기할게. 암살자 타격 크니까.
그냥 했어야 되는데. 아유, 나이스.
와, 예. 역시 야오밍.
야호야?
야오밍.
<laughs>
쏴! 쏴! 이 바보 씨. 지고 있는데 얼른 쏴야지.
나이스.
슈거더웨이.
수비하면 하면 돼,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야, 몰라 아직.
야, 이제 2쿼터야, 2쿼터.
맞아.
뭐 올라왔어.
할 수 있어. 승호 줘. 아이씨. 와, 대박. 와, 나이스 어시.
나이스! 아, 야. 아, 이런 거는.
나였으면 안 불렀어.
오케이. 파울이야! 지성 파울, 지성 파울, 지성 파울, 지성 파울.
지성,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뛰어야 돼, 우선. 가야 돼, 2대2야.
성우가 쏴야 돼, 니가.
해야 돼, 해야 돼.
아, 덩크! 야, 애기들 상대로 너무 하시네.
아, 이거는 쐈어야 되는데.
성욱이 3점 쏴야 돼. 마인드 좀 아니구나. 30이었어요? 20인 <laughs> 줄 알았네. <laughs> 제 민열이 개웃겨.
T 줘, T. Nice!
그렇지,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번 것도.
아!
와.
안 된다. 아, 좋다.
앞에!
줘, 그냥 가. 가, 가, 가. 아니야.
승호주! 그치.
아, 그렇지.
야, 구팬데. 아. 야, 칭찬 위주로 해설 갑니다. 나이스 높이.
빨리 가야지. 1대1이야.
쏴! 쏴! 그치. 아. 아.
아유.
이거 파울 맞아. 상민이 형. 상민이 형. 여기서도 봤어. 강원모 선수는 계속 카메라 봅니다. 브로니 제임스.
유튜버야, 유튜버?
G리그 폭격기. 와!
어.
성근이 슛이 좋아졌어. 칭찬 위주의 해설.
저 새끼, 저 미치겠다, 진짜.
<laughs> 둘 다 그 얘기. 아, 그러네, 맞네. 아, 칭찬 위주의 해설이야, 지금. 하도 지랄을 해가지고. 강원모, 갑니다, 갑니다.
아.
비슷한데 전력은 보면은 이상하네. 와! 뿌이 뿌이 뿌이!
자, 슛 좋아졌어. 슛 좋아졌어.
와! 대박이다 진짜. 어. <laughs> 너 아까 3대1로 왜 레이업 올라갔어? <laughs> 엄마의 장점은 <laughs> 와, 빨라. 확실히 빨라. 역시 체대 출신. 아, 잠깐만요. 어은이 거리가 아니야 저기.
빨리.
소녀 패스입니다. 소녀 패스. 나쁜 얘기 조용히. <laughs>
집에 가서 분노한다 이제.
과연 늘까요? 아, 패스다.
소녀 백보드 슛.
소녀샷, 소녀샷.
어, 그치. 성우가 3점 쏴야 돼, 니가.
성욱이 옷을 하나씩 계속 벗네.
어. 하나 벗은 거 아니야?
위에서 벗었잖아.
응. 또 쏴, 또 쏴. 재용이?
다 보고 있어요.
교묘하게 파울해서 그래. 아, 그래? <clears throat>
테크니컬 주세요, 그러면.
그치. 개 높네. 아. 엄마 줘! 그치, 재용이.
와!
와! 점프 개 높아. 아, 씨. 벼룩이야, 벼룩. 진짜.
어머한테 어머한테. 서로.
왜 자꾸 파울이래?
어. 야, 근데 여기서도 파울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응. <clears throat> 응.
다 똑같지. 그런 거는.
와, good shot, 성욱이.
다 왔어!
맞아, 맞아.
해.
<laughs> 아니, 왜 카메라.
NBA 보면서 공부해. 파울하는 거. <laughs> 그러다가 요즘 이런 거 안 불어. <laughs>
와, 진짜 짱이다. 와, 상민이 형, 씨.
7초! 아, 얘기해봤는데.
어.
어, 들었어, 말 들었어.
야, 그거 어떻게 보고 있어?
웬일이야?
똑똑한데?
그러네. 이성근 최근 트렌드대로 옷을 작게 입어. 와.
2분이지?